경사가 있는 날이면 빠지지 않고 상에 오르던 국수. 여러분도 좋아하시나요? 여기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국수와는 다른 새로운 국수가 있습니다. 600년 전 기록 속에서 찾아낸 고려국수 한상 만나보시죠. 600년 전의 국수를 만날 수 있는 곳. 이곳은 역사 속의 음식을 재현하고 있는 청주의 한 박물관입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고려국수를 재현한 김정희 원장을 소개합니다.
네.
원장님, 제가 여기 오면은 고려국수를 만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찾아왔거든요.
네. 네.
근데 일단 고려국수가 뭐예요?
직지 아시죠? 세계 금속활자. 그러니까 고려시대 때에 그 금속활자가 만들어지는 무렵에 먹었던 국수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알죠.
우리가 국수를 먹기 시작한 건 고려시대 이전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국수 제조법에 관한 기록이 처음 등장한 것은 1450년 우리나라 최초의 조리서인 산가요록입니다. 김정희 원장은 고조리서 속에 잠자고 있던 기록을 바탕으로 고려국수의 조리법을 되살려냈습니다.
어떤 재료를 넣어서 하느냐가 바로 그 600년 전 조리서인 산가요록에 나오거든요. 근데 거기에 보면 있잖아요.
음.
느릅나무 가루와 콩가루를 넣어서 만든 국수가 있어요. 오늘 선보일 이 고려국수는요.
네.
그 저희들이 그 조리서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낸 개발해낸 국수예요.
고려에서 조선으로 이어지듯 생명의 줄처럼 가늘고 길게 이어지며 우리와 함께한 국수. 느릅나무 가루가 들어가는 고려국수는 불그레한 빛깔을 띠는데요. 고려국수는 지난해부터 청주의 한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을 통해 OEM 방식으로 생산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사회복지시설이고 사회복지시설 안에서도 장애인 직업재활 시설입니다. 이곳에서 장애가 있는 분들께서는 근로를 하시고 거기서 이제 생산되는 생산품이 판매가 되면 이제 보수로 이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장애인들에게 안정적인 일자리와 지역문화상품 개발에 일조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는 고려국수. 맛있게 삶아볼까요?
자, 요 국수는요.
네.
저희들이 한 2분 40초 정도 하면 적당하게 잘 할 수 있도록 했어요.
아하. 국수 삶는 시간도 중요하잖아요. 그쵸?
네. 그리고 국수를 쫄깃쫄깃하게 삶는 방법 아시죠? 이렇게 끓어서 막 올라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찬물을 이렇게 부어주면.
오, 우와.
고려국수에는 느릅나무 가루가 들어가 찰기가 있고 부드러워 일반 국수보다 약간 짧게 삶아야 합니다.
국수가 알맞게 삶아지면 곧바로 찬물에 담가 여러 번 깨끗하게 헹군 다음 채반에 건져 물기를 뺍니다. 탱글탱글한 면발에서 쫄깃한 식감이 느껴지는 것 같죠? 국수 사리가 준비되었으면 이제 고명과 육수를 준비할 차례죠. 그런데 국수 맛의 핵심, 육수가 독특해 보이네요.
와.
냄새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네. 예.
되게 고소한 향이 나는데요?
그쵸. 600년 전 조리서의 만이창면에 만이가 바로 오랑캐를 뜻하는데 거기에는요, 이 육수를 닭고기나 꿩으로 육수를 내가지고 그 안에 참깨를 볶아가지고 갈아서 육수를 만들어요.
아.
그게 비법이거든요.
아우.
고려국수 만이창면의 고명재료 알아볼까요? 계란지단과 무채, 오이채가 올라갑니다.
와.
잠깐만요.
네, 이렇게 써는데도 그 상큼한 향이.
<laughs> 이 오이의 두께가 면발의 두께하고 비슷하게 해주시면요. 또 길이도 길게 비슷하게 해주시면 그 면발이 더 쫄깃쫄깃하고 같이 고명하고 올려서 먹는 식감이 굉장히 잘 어우러지거든요.
음. 와.
국수가닥처럼 가늘게 채 썬 고명은 소금과 식초에 살짝 절여줍니다.
일정하게 잘 썰리는데, 와, 역시.
우리나라 음식에 보면요, 절대 생으로 된 야채를 고명으로 올리지 않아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우리가 요새 냉면이나 이런 데 보면은 오이 이렇게 채 썰어서 올리잖아요.
네.
사실은 그게 빨리빨리 하기 위해서 한 거지 우리나라 전통 음식하고는 조금 많이 변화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아. 오.
그런데 이거를 볶잖아요. 볶아내잖아요. 그럼 우리 물컹물컹해지죠.
네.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보완을 해가지고 이 향신채를 어떻게 해서 먹으라는 건 기록이 안 돼 있어요.
네.
여기 저희가 촛물에 담궈서 약간 아삭함이 삶아 있으면서 숨이 죽을 수 있도록.
음. 와.
초록 오이와 하얀 무, 노란 달걀지단까지 모두 준비되면 넓은 면기에 쫄깃한 면을 담고 고명을 예쁘게 올려줍니다. 국수의 고명은 색감의 조화로 국수를 아름답게 보이도록 하면서 탄수화물 위주의 면 요리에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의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도 한답니다. 마지막으로 참깨 껍질을 벗겨 즙을 낸 육수를 부어주면 600년 전 고려국수 완성! 뽀얀 국물에서 어떤 맛이 날까요? 이번에는 국수에 잘 어울리는 곁들임 음식, 고려만두 상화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밀가루를 반죽해 만두피를 밀어줍니다. 만두피도 국수처럼 약간 붉은색이 도네요.
사실은 상화병이 하얀 눈꽃처럼 생겼다 그래서 상화병이거든요. 근데 저희는 여기에 느릅나무 가루를 썼어요. 이 느릅나무 가루가 충북에서 또 많이 사용되었던 식재료이기도 해요.
모양은 요즘 우리가 먹는 만두와 좀 다른데요. 다진 돼지고기와 채소를 양념한 소를 넣고 대나무 솥에 넣어 찝니다. 20분 정도 찌고 10분간 뜸을 들이면 모락모락 김이 나는 눈꽃 모양의 상화병이 완성됩니다. 맛있겠죠? 세 번째 만나볼 고려 음식의 이름은 방자구이입니다.
사람들이 방자구이 하면요, 춘향이를 <laughs> 생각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방자는요, 고려시대 때 식료품을 관리하던 관직의 이름이에요.
방자구이는 고려 관청의 말단 공무원이었던 방자가 먹었다는 고기 요리인데요. 신기한 것은 고사리 볶음과 함께 먹습니다. 당시 박봉으로 고기를 먹기 어려웠던 방자가 몰래 주인의 고기를 꺼내 제대로 양념도 하지 않고 간단히 소금만 뿌려 익혀 먹은 고기구이라고 하는데요. 특별한 조리 기술이 필요 없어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죠? 먹을 때 생파를 곁들여 먹었다고 전해지는 방자구이. 국수와 함께 상에 차려내면 잘 어울릴 것 같네요. 자, 이렇게 고조리서 속에서 찾아낸 600년 전의 품격 있는 국수 한 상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역사 속 미식 여행 즐겨봐야겠죠?
와, 이게 정말 고려시대 한상이 이렇게 차려졌네요.
그러니까 차려보니까 다 차려지네요, 묘두개 찬이.
와, 너무 먹음직스러워요, 원장님.
<laughs> 네.
아, 뭐부터 먹어볼까요?
아, 우선 고려국수부터 드셔보시죠.
네.
고려인들이 즐겼다는 만이창면입니다.
이거를 먹기 좋게
네. 아, 벌써 코에 자극이.
드셔보세요. 국물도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맛있죠?
아니, 육수가 어쩜 이렇게 담백해요?
그러니까요. 제가 먹어봐도 맛있더라고요, 이거.
고소하고 담백해서 자꾸 당기는 맛이에요.
네.
참깨 육수가 고소한 고려국수, 먹을수록 입맛을 당깁니다.
면발이 찰져요.
그쵸.
네, 찰지고 고명이 아삭, 아삭, 아삭 거리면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식감이.
쫄깃거리죠. 그러니까 고기 잘 어우러져서 식감이 너무 좋죠.
너무 잘 어울리고.
고사리와 고기가 어우러지는 방자구이의 맛은 어떨까요?
방자구이.
맛있죠.
네.
자극적이지 않고.
정말 이것도 담백한데 고사리가 신의 한 수 같아요. 너무 맛있네요. 이건 별미네요.
고려가요 쌍화점에 등장하는 메인 메뉴. 하얀 눈꽃을 닮은 상화병, 맛은 어떤가요?
풍부한 맛이에요. 무슨 향이 좀 나는데요, 원장님?
네, 네.
이게 무슨 향이죠?
그게 표고버섯하고요. 아마 느릅나무 소스가 어우러진 그 향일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아니, 향이 처음 느껴보는 맛.
그런데 고려만두와 환상의 짝꿍을 이루는 찬이 있답니다. 바로 생가지와 생오이 장아찌인 납조저입니다.
가지하고 오이를 그렇게 술지게미에 저장하는 방법이 그게 나중에는 엄장채라고 해서 발달하게 되고요. 나중에 그 엄장채를 보리누룩가루하고 그다음 기장죽을 쏘아서 그 저장하는 방법들이 나오고요. 그걸 가지고 제채라고 해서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속재료를 넣어서 김치를 만들어 먹는 제조법에 관한 것들이 모두 고조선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만두와 장아찌의 환상의 콜라보. 어떤가요?
납조저를 같이 먹으니까 입이 좀 더 개운해지고요.
네.
그 아삭아삭한 이 식감이 너무 기분이 좋아서.
개운해지죠. 네, 네. 그러니까 보세요. 그 당시 냉장고도 없고 했는데 우리가 지금 그 오이지 담가 먹잖아요.
네. 어머.
근데 그 원리가 다 여기서 나왔던 거예요.
네네.
그래서
그 음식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 선조들의 좀 지혜도 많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럼요. 네.
귀한 손님을 대접하던 최고의 음식이었고 인생의 중요 관문마다 등장해 장수와 평안을 기원했던 국수. 찬란한 문화를 자랑했던 고려의 국수 맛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청주로 놀러오세요.
600년 전 시간여행 고려음식 한상 받으시오!
만이창면 고려음식 만이창면. 참깨를 가마솥에 살살 볶아서 맷돌로 돌려가며 가루를 내어요. 권육수를 내어.